갑자기 숨이 턱 막히고 심장은 미친 듯이 빨리 뛰면서 어지러워지고 팔과 다리가 저리고 온갖 신체 증상이 다 몰려와서 당장이라도 죽어버릴 것 같은 공황발작, 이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약도 먹고 상담도 받고 인지행동치료도 받고 좋다고 하는 건 다 해봤는데도 불구하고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거고요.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또 아무리 오랫동안 약을 먹어도 공황장애 극복되지 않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제대로 된 원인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공황장애 원인을 딱 한마디로 정리한다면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가 쌓여서 터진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증상을 다룰 게 아니라 증상이 터져 나올 수밖에 없게 만든 진짜 범인, 진짜 원인, 스트레스를 다뤄야 되는데 자꾸 약으로 없애려고 하고 복식호흡으로 억지로 진정시키려고 하고 다른 데 집중하면서 의도적으로 회피하려고 하고 하니까 열심히 노력해도 성과가 나오지 않고 좌절감만 쌓이는 겁니다. 이런저런 거 해볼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도 결과가 좋지 않으니까 평생 이러고 살아야 되나 라는 생각 때문에 우울증까지 겪는 분도 있으실 거고요. 결국 모든 문제 해결의 시작은 문제의 원인을 제대로 정의하는 것에부터 시작합니다. 뭐가 진짜 문제의 원인인지 그걸 제대로 정의하지 못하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성과 없이 시간 날리고 돈 날리고 감정만 날리기 때문이죠. 반대로 공황장애의 원인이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가 쌓여서 폭발한 거다 라는 제대로 된 원인을 알게 되면 모든 것들이 바뀌어집니다. 그 산 증인이 바로 전데요. 저는 열여덟 살 때 공황장애 진단받았습니다. 처음 걸렸을 때는 워낙 어린 나이였으니까 마음의 감기라고 가볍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죠. 심할 때는 공황이 일주일에 백오십 번이나 왔어요. 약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요. 그 정도 너무 심하다 보니까 불과 몇 개월 전 공황장애 진단 받기 전만 해도 인생을 잘 살고 싶어서 열정과 꿈이 가득했던 소년이었는데 이렇게 살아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이렇게 살 바에는 죽는 게 낫겠다 라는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고 싶어서 약, 상담, 인지행동치료, 복식호흡, 이완훈련, 명상, 마음공부 이 모든 것들을 오백만 원을 쓰면서 삼 년이라는 아주 긴 기간 동안 배우고 실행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극복이 되지 않았습니다. 문제에 대한 정의 없이 그냥 마구잡이로 달려들었기 때문이죠. 그러다가 멘토의 도움을 받으면서 진짜 공황장애 원인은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다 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는 제 공황장애에 대한 이 모든 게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약을 쓰고 어떤 방법을 써도 해결되지 않던 공황장애가 빠를 때 일 초 만에, 조금 오래 걸릴 때 오 분 만에 진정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자신감이 생기더라고요. 그 자신감의 바탕으로 예전에 가지 못했던 것, 예전에 하지 못했던 것, 그 모든 것들을 다 하게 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예시로는 비행기가 있겠죠. 예전엔 비행기가 무서워서 비행기란 단어만 들어도 벌벌 떨었었는데요. 이제는 일 년에 비행기를 스무 번 이상, 그리고 한 번 탈 때 열여섯 시간 이상 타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로 완전히 자유로운 일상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문제의 원인을 제대로 정의하고 제대로 접근한 덕분이었습니다. 공황장애 환자는 총 두 가지 유형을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약을 먹으면서 힘들게 사는 경우. 두 번째, 약 없이 버티고 참고 사는 경우.
일 번의 경우에는 삶의 질이 괜찮긴 합니다. 왜냐면 힘들 때 약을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약이 없을 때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죠. 이 번의 경우는 부작용이나 약에 대한 거부감 때문에 약을 안 드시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은 보통 경력이 기십니다. 공황 한 지 오 년, 십 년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공황 때문에 죽지 않는다는 걸 알아서 공황이 와도 버티면서 일상생활을 하게 합니다. 하지만 삶의 질이 떨어집니다. 매일같이 고통을 받으면서 살아야 되니까요. 그리고 생활 반경이 굉장히 좁아지기 때문에 안 그래도 낮은 행복도가 쭉쭉 떨어질 수밖에 없죠. 이런 일들이 펼쳐지는 이유는 증상이라는 결과만 다뤘기 때문입니다. 자꾸 공황을 만든 이 증상, 이게 나쁘다고 생각하고 이걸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면서 얘를 어떻게 할지만 고민했기 때문에 이런 가슴 아픈 일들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제는 진짜 원인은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를 조명해야 될 때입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에서는 몸의 원리를 기반으로 왜 공황장애의 원인이 스트레스인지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제가 실제로 공황장애 극복하는 과정에서 경험했던 모든 이야기를 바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해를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원인에 대한 강의를 쭉 보고 나시면 더 이상 공황장애가 무섭게 느껴지지 않으실 거예요. 오히려 내가 그만큼 나를 그동안 돌봐주지 못했구나 라는 미안함으로 보시게 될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공황장애 극복이 저절로 되는 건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황 발작은 끊임없이 올 거니까요. 그래서 그 다음 챕터에서는 실제로 공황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저는 그걸 기적의 공황 대처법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기적의 공황 대처법은 단순히 일반적인 방법처럼 신체 증상을 없애고 억누르고 피하고 그럴듯해 보이지만 실전에서는 전혀 소용없는 그런 방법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 원인이라는 걸 기반으로 가장 적게 노력하면서도 가장 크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총 네 단계로 구성되는데요. 이 네 단계를 바탕으로 하시면 공황장애에 대한 아무런 배경 지식이 없는 분들도 쉽게 적용해서 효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조금 아쉽습니다. 이 기적의 공황 대처법만 써도 공황이 왔을 때 잘 흘려보내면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데요. 이것이 완전하게 신체 증상이 없는 삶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공황장애를 앓고 있는 많은 분들은 공황에 와서 죽지 않는다는 걸 알지만 신체 증상이 계속 찾아와서 너무나도 괴로워하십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 해소되지 않은 스트레스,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는 이 스트레스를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 또한 누구나 할 법한 그냥 참으세요, 사랑하세요 이런 표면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제가 진짜 아파 죽을 것 같을 때 살아남기 위해서 실제로 사용했던 방법을 그대로 알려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해도 잘 되실 거고요. 내용도 실제 경험 기반이라 쉽게 느껴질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관리를 아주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강의는 내용은 길지만 총 세 가지, 공황장애 원인, 공황장애 대처법, 스트레스 관리법까지 이 세 가지를 메인으로 다루는데요. 이것들을 빠른 템포로 끌고 가면 이해를 하기가 좀 벅찰 수 있습니다. 이걸 세분화해가지고 조금 긴 호흡으로 강의를 설계했습니다.
그래서 공황장애와 이 심리학에 대한 배경이 없으신 분들도, 완전 공황장애 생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공황장애가 주어진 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벽이 딱 앞에 놓여진 거예요. 근데 이 벽을 밀면 뭐가 될까요? 다리가 됩니다. 그 다리는 더 행복한 인생으로 이어지는 다리입니다. 즉, 공황이라는 벽을 저와 함께 극복을 하고 나시면 단순히 극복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전보다 더 행복한 인생을 누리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런 생각까지 하실 거예요. 예전에는 공황이 왜 찾아왔나, 정말 나 운도 지질 없지, 공황 진짜 싫다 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아, 이제라도 공황이 와서 다행이다. 공황 덕분에 날 되돌아보고 나를 사랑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다. 공황이 와서 너무 고마워 라는 생각까지 하시게 될 겁니다. 저도 일주일에 공황 백오십 번까지 경험했던 사람으로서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극복해서 자유를 직접 맛봤기 때문에 그렇게 힘든 여러분 또한 공황장애 극복을 해서 자유로운 인생을 누릴 수 있다는 것 또한 아주 잘 알고 있죠. 여러분의 공황장애 극복은 단순히 고통으로부터 해방이 아니라 더 행복한 인생으로의 도약이 될 겁니다. 직장생활, 인간관계, 사회생활, 여행 다 할 수 있는 건 기본이고요. 공황장애 극복해놨다는 경험에서 나오는 자신감, 그 과정에서 그 누구보다도 단단해진 내면, 그것들을 기반으로 공황장애 걸리기 이전보다 더 활력 넘치고 더 생기 있고 더 충만하고 행복한 인생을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바로 다음 강의에서는 어떤 분들에게 이 강의가 도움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강의가 정말 좋긴 하지만 모든 분들 도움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강의를 보시기 전에 먼저 나한테 진짜 도움되는 강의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도록 다음 강의를 준비했으니까 바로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